엠넷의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 시리즈 조작 의혹이 제기된 지 1년이 됐는데요. 그 사이 제작진이 시청자 문자투표 결과와 최종 순위를 조작했다는 의혹은 사실로 드러났죠. 최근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프듀 전 시리즈에 대해 방송법상 최고 수준의 징계인 과징금 부과를 결정했습니다. 과징 금액은 24일에 있을 전체 회의에서 정해질 예정이에요.
1위부터 20위까지 득표수를 확인해보니 득표 차이가 정확히 29,978표인 경우가 5차례나 반복됐습니다.
처음엔 시즌4에서만 조작 의혹이 불거졌지만 이전 3개의 시즌에서도 같은 일이 있었다는 게 드러났죠. 경찰 수사도 전 시즌으로 확대됐고요. 메인 PD와 CP는 지난 5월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항소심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방심위가 이번 과징금 제재를 내린 거죠. 방심위는 프듀 사건에 대해 시청자를 기만하고 공정한 여론 수렴을 방해했을 뿐 아니라 오디션 참가자들의 노력을 헛되이 한 점은 중대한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인기, 공정하고 투명한 경쟁을 보고 싶은 바람에서 나왔을 텐데요. 모두에게 실망과 분노를 준 만큼 책임을 무겁게 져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장마가 길어지면서 정말 비가 많이 왔죠. 전남 구례에서는 폭우를 피해 주택 지붕 위로 올라간 황소들이 있었습니다.
6마리에서 한 마리 떨어져 죽고 지금 현재 지금 5마리 올라와 있구만.
섬진강이 범람하면서 물에 떠내려가던 소들이 주택 지붕 위로 올라가 살아남은 건데요. 사흘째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지붕 위에서 구조를 기다리던 소 5마리. 지난 10일 소방대원들의 구조 작전을 통해 안전하게 구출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소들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어제 11일 새벽 뜻밖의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구조된 소들 가운데 한 마리가 송아지 2마리를 낳은 겁니다.
어제 지붕에 있어가지고 여러 마리 중에 한 마리인데 소들은 애미나 쌍둥이 소나 건강하고 아마 잘 키울 것 같습니다.
두 마리의 새끼를 품고 지붕 위에서 악착같이 버텨낸 어미소. 살아 돌아와 준 것도 고마운데 쌍둥이 송아지까지 출산했다는 게 정말 대견한데요. 갓 태어난 송아지들과 함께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건강을 잘 챙겨야 합니다. 꼭 챙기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챙겨주세요. 우린 내일 봐요. 안녕!